허준, 침 한 방으로 사람 살리던 전설의 명의? 그건 드라마 얘기고 진짜 허준은 글로 조선을 살린 사람이야. 드라마에선 천민에서 어의가 되지. 근데 실제로는 중인출신, 서얼이었어. 가난했지만 최하층은 아니었지. 그 유명한 스승 유이태? 실제로는 존재하지도 않아. 예진이랑의 멜로도 실록에 일도 없어. 로맨스는 허구야. 진짜 허준은 왕 옆에서 병을 고친 사람이었어. 임진왜란 중에도 선조를 따라다니며 전염병과 부상자를 돌봤지. 그리고 전설의 책 동의보감. 그건 그냥 한의학 책이 아니야. 선조가 직접 명령해서 만든 조선판 국가 생존 매뉴얼이었거든. 의술, 약재, 식생활, 위생까지 십사 년 동안 정리했어. 그것도 전쟁 중에. 침? 보약? 그걸 넘어서 시스템을 만든 거야. 드라마 속 허준은 감정적이고 파란만장한데 실제 허준은 기록 중심의 공무원 스타일이었어. 그는 신분의 벽을 넘어서 국가 의료체계에 이름을 새긴 인물이야. 동의보감은 지금도 세계기록유산으로 남아있고 중국과 일본에서도 참고하는 동양의학의 바이블이 됐어. 허준은 침을 든 명의가 아니라 한 권의 책으로 조선을 살린 전략가였어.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진짜 이야기. 그게 허준이야.